자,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고요. 일단은 로그 함수 그래프가 y는 로그 a의 x를 그릴 때 a가 일보다 크면 y축을 점근선으로 하고 일 콤마 영을 지나가면서 증가하게 그리는 거. 자, a가 영과 일 사이면 y축을 점근선으로 하며 일 콤마 영을 지나가면서 감소하는 거예요. 우리 보통 범위를 주겠죠, 앞으로. 어디서 어디까지 이렇게 줍니다. 그러면 언제 제일 크고 언제 제일 작은지 찾는 거야. 그래서 예쁘게 그릴 필요는 없고요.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정도만 그리시면 돼요. 자, 로그 함수는 그림이 어떻게 생겼냐? 요렇게 생기거나 요렇게 생긴 겁니다. 요거만 아시면 돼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밑이 이입니다. 증가할까요? 감소할까요?
증가.
그러면 이것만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사에서 육까지래. 그러면 최대는 뭘 대입하면 나온다? 그렇지. 그럼 로그 이에 육 빼기 이니까 사. 답은 이. 최소는 뭘 대입해야 돼? 그럼 로그 이에 이겠죠? 그래서 얼마? 일. 얘가 지금 삼분의 일인데 증가해요? 감소해요? 그러면 감소하는 로그함 형태 요거 쫙 그리면 돼. 이부터 팔까지. 그럼 최대는 언제 나와? 그럼 이 넣어. 로그 삼분의 일 있고 저기 이가 들어가면 삼이고 마이너스 이가 있겠지? 이거 얼마야? 그러면 삼에 마이너스 일 나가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라서 마이너스 삼. 최소는 언제 나와요? 팔 들어가겠죠? 그럼 로그 삼분의 일에 구에 마이너스 이겠네. 그게 얼마야? 삼에 마이너스 일이고 삼에 이니까 마이너스 이에 뒤에 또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사. 자, 그 다음에 요 자리 있지, 여기. 진수 자리가 이 차식인 거에 대해서 해볼게요. A가 일보다 크면 증가하지. 그러면 로그 함수가 증가할 때는 요 자리가 크면 이 전체 값이 커지겠지. 요 자리가 작으면 전체 값도 작아지겠지. 그럼 반대로 밑이 영과 일 사이면 감소하잖아. 감소하는 아이가 크려면 요 자리가 커야 돼, 작아야 돼? 작아야겠지. 감소하는 아이가 작은 값을 가지려면 요 자리가 반대로 어떻게 돼야 돼? 커야 되는 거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요거는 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해를 해볼게요. 자, 십 번 보시면 이 차식 있죠? 네. 여기가 이예요. 증가하죠. 증가하는 로그 함수는 이 자리가 작으면 최소값을 가져. 요 놈이 크면 최대값을 가지는 거야. 근데 이 아이는 어디로 볼록한 이차함수? 아래로 볼록한 이차함수는 아무런 x의 범위가 없다면 최소는 구할 수 있지만 최대는 구할 수가 없겠죠. 이 이차함수가 축이 얼마일까요? 저거 보시고 마이너스 이분의 b 하면 이겠죠. 이 이차 함수는요, x가 이일 때 작지. 네모는 언제 작다고? x가 이일 때 작아요. 네모가 작으면 이 로그 함수는 무슨 값을 가지죠? 최소값을 가지겠지. 그러면 로그 함수가 최소값을 가지려면 x에 뭘 넣어야 돼? 이를 넣어야 되는 거야. x가 이라면 이 로그 함수는 최소값을 가집니다. 그럼 x 이 넣으면 되겠네. 로그 이가 있고요. 자, 사 마이너스 팔 더하기 육이죠. 그럼 얼마예요? 로그 이에 이니까 답은 일이겠지? 자, 그러면 a는 이가 되고 b는 일이다 라고 해서 합은 삼. 자, 필수 칠 번이 얘가 이분의 일이면 감소하는 로그 함수지?
네.
감소하는 로그 함수가 있을 때 이 자리의 크기에 따라서 최대 최소가 정해지잖아요. 얘 어디로 볼록해요? 위로 볼록한 이차 함수고 축은요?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그럼 얘들아, 아무런 얘기가 없으면 이 위로 볼록한 로그 함수는 큰 것만 알 수 있지. 뭐 한 개만 구할 수 있다라는 거는 원래 최대 최소를 다 구할 수는 없거든. 그래서 이 문제에서 x의 범위를 줍니다. x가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래요. 그러면 요만큼 범위 안에서 이런 뜻이겠지. 이 범위 안에서는 이때가 제일 크고 이때가 제일 작지. 자, x가 마이너스 일이면 이 이 차가 크지. 즉, 네모가 크다는 얘기입니다. 자, 네모가 크다라는 거는 감소하는 로그함수 입장에서는 최소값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자, 이 이 차가요, x에 일이 들어가면 제일 작죠. 그 말은 네모가 작다는 뜻이고요. 네모가 작으면 이 로그 함수는 최대값을 가진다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넣으시면 돼요. 자, 이 로그 이분의 일 있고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칠이고 얘는 로그 이분의 일에 얼마고? 팔이겠지? 계산해서 마이너스 삼. 자, 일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칠 얼마예요? 사가 되니까 계산 결과 마이너스 이입니다. 자, 필수 십이 번은 반복하는 유형 문제고 왜 뭐가 반복하니? 로그 삼의 x가 일단 있지. 이 제곱은 이 전체를 제곱한 거고 요 제곱은 x만 제곱한 거니까 이거는 내릴 수 없고 얘는 내릴 수가 있어요. 그럼 요 이는 이렇게 내릴 수 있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로그 삼의 x가 치환되고요. y는 t제곱 마이너스 이티에 플러스 이겠죠. 얘는 지금 t에 관한 거기 때문에 t의 범위가 필요합니다. 그럼 t의 범위는 이걸 이용해서 찾을 거야. 얘는 밑이 삼이야. 그럼 증가하는 로그 함수지. 그럼 x의 범위 중에서 작은 게 들어가면 작고 큰 게 들어가면 큰 겁니다. 여기 삼 들어가면 얼마일게요? 일. 구 들어가면 이. 그럼 t의 범위가 일이 제일 작고 이가 제일 크다는 뜻인 거야. 이거 어디로 볼록하니? 아래로 볼록하고요. 축이 얼마예요? 일이죠. 근데 t는 어디서 어디까지 필요해요? 어, 일부터 이까지면 일에서 이까지 필요한 거거든. 그럼 요때가 최소, 요때가 최대겠지. 그래서 최대값은 뭐 대입할까? 이 대입하겠지. t가 이인 거니까 여기 이 넣는 거야. 그러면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라서 이가 되고 최소는 요 자리잖아. 그럼 일 대입하겠네. 그럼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니까 얼마? 일. 자, 밑에 거 봐봐. 밑에 거는 괄호와 괄호의 곱이거든. 그럼 어떻게 하냐면 우선은 얘는 그냥 이분의 일 엑스 쓰면 되고요. 괄호 하시고요. 이 진수가 나누기 형태죠. 그러면 얘를 빼기로 분리시키는 겁니다. 로그 이분의 일에 사가 있고요. 빼기 로그 이분의 일에 x가 있는 겁니다. 요거는 이의 마이너스 일이고 이건 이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됐죠. 음, 요건 이제 마이너스 이가 됐어요. 자, 그런 다음에 얘를 분배합니다. 뭐 분배해도 되고 만약에 분배하기 싫으면 요서 치환해도 돼. 로그 이분의 일의 x를 치환을 하고 y는 자, 바로 야가 t지. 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t잖아. 얘가 이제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이티라는 이차함수가 된 거야. 그럼 t 범위 필요하겠죠? 자, x 범위가 여기서 여기까지예요. 그럼 봐봐. 얘는 감소하잖아. 그럼 x에 사분의 일이 들어오면 제일 큰 거야. 이가 들어가야 제일 작은 거야. 이가 들어가면 얘는 이의 마이너스 일이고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제일 작다는 뜻이겠고 여기 사분의 일이 들어와. 사분의 일 들어오면 뭐야? 사분의 일은 이분의 일의 제곱이지. 그럼 이가 제일 큰 거죠.
그럼 위로 볼록한 이차 함수고 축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 근데 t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입니다. 그러면 최대는 뭐 대입해야 나옵니까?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나오겠죠? 여기 넣으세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라서 일. 최소는 뭐 대입해야 되니? 이. 자, 넣어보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그래서 마이너스 팔. 자, 십삼 번. 일단 로그 더하기 로그지. 밑이 같으니까 합칩시다. 로그 삼이 있고요. 진수 두 개는 곱할 거죠. 자, 근데 밑이 삼이면 증가해, 감소해? 증가하지. 그러면 증가하는 애가 최소값을 가지려면 이 부분이 커야 돼, 작아야 돼?
커야 돼. 아, 작아야 돼.
얘가 작아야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얘를 작게 만들 거거든? 이 아이는 지금 이엑스와이에 사, 일, 엑스와이분의 이입니다. 얘는요, 이엑스와이에 엑스와이분의 이가 있고요. 일단 오가 있죠. x랑 y가 양수라는 조건이 있어요. 얼마인지 몰라요. 근데 이게 작아져야 돼요. 얘가 양수고요. 얘가 양수죠. 얘는 그냥 고정돼 있는 값이고. 그럼 양수 더하기 양수의 최소값은 산술기하 평균으로 구하는 겁니다. 양수 더하기 양수인 이 부분은 우리가 이 루트 더하는 두 개의 곱이라고 표현을 할 거니까 뭐가 와야 될까? 더하는 두 개의 곱. 곱하면 뭐야? 사. 여기는 더하는 두 개의 곱. 이 두 개가 이 루트 사 이상이거든? 여기 지금 오가 더해져 있지? 나도 여기 그대로 더하기 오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계산 얼마예요? 사 더하기 오니까 일단 얼마? 구가 되겠지. 이 네모라는 이 부분은 구 이상입니다. 그럼 언제가 제일 작다는 거야? 구일 때가 제일 작다는 거지. 그럼 네모가 작아야지만 이 로그는 값이 작아집니다. 그래서 그 최소값이라는 거는 로그 삼에다가 네모의 제일 작은 값인 구가 들어갔을 때 거고 계산하면 이 이렇게 말을 하면 돼요. 자, 십사 번 문제고 밑과 지수 자리에 둘 다 미지수 x가 있는 유형입니다. 이런 문제의 유형은 양변에 로그를 씌운다 라고 표현을 해요. 내가 로그를 씌울 건데 그럼 로그는 종류가 많잖아. 밑이 이인 것도 있고 삼인 것도 있고 오인 것도 있고 많잖아. 맞지? 그럼 뭐인 걸 씌웁니까? 라고 하면 문제 안에 반드시 로그가 있어요. 얘는 지금 밑이 얼마의 로그가 있는 거죠? 십인 상용 로그가 있는 겁니다. 됐나요? 그러면 주어져 있는 로그랑 같은 밑을 가지는 것을 양변에 씌운다고 표현을 하거든. 그러면 십은 생략할 거니까 로그를 딱 씌워 일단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는 y를 여기 쓰는 거야. 저기 있는 거를 진수 자리에 넣는 거지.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이 아이를 진수 자리에 딱 넣어서 같다라고 만들어줍니다. 자, 그러면 x의 지수니까 뭐 할 거야? 내릴 거지. 내, 내리는 거야. 그 얘는 이 더하기 로그 x가 되었고 거기다가 로그 x를 곱해준 겁니다. 그러면 너네 로그 x 치환할 거거든? 로그 x를 내가 다른 문자로 치환을 하면 얘는 t가 되고 얘는 t 더하기 이가 돼. 이때까지는 여기가 다 y 아니었니? 근데 이 문제는 여기가 y가 아니라 로그 y인 거예요. 우리 앞에 했었던 문제들은 이런 이 차를 가지고 최대 최소를 구하면 다 y의 최대 최소가 구해진 겁니다. 근데 이 문제는요, y의 최대 최소가 구해지는 게 아니라 로그 y라는 거의 최대와 최소를 일단 구하는 거예요. 자, x가 일부터 백까지입니다. 그러면 t의 범위는 어디서 어디까지겠어요? 일 들어가면 영이고요. 백 들어가면 이니까 t의 범위는 영에서 이까지입니다. 그리고 얘는요, t제곱 더하기 이티가 되니까 아래로 볼록하고요. 축은 마이너스 일이죠. 영에서 이까지니까 영에서 이까지 이렇게 표시할 거거든. 영 들어가야 최소, 이 들어가면 최대겠죠. 그거는 로그 y의 최대 최소인 거예요. 이 들어갑시다. 사 더하기 사니까 팔이고 영 들어갑니다. 영이죠. 이거는 로그 y의 최대 최소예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y의 최대 최소인 거예요. 그러면 y의 최대 최소는 어떻게 구합니까? 라고 했을 때 로그 y가 팔인 거지. 그 y는 십의 여덟 제곱. 최소는 로그 y가 영이니까 y의 최소는 십의 영 제곱이라서 일인 겁니다. 그래서 최대, 최소.